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왈도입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제가 직접 찾아가는 영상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슬리더 리오 지렁이 게임이에요. 음, 지렁이 게임. 아가리오 비슷한 게임인데 새로 출시됐어요. 미국, 영국, 프랑스, 뭐 기타 등등 세계 각국에서 이 게임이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다양한 스킨들이 있는데 뭘 하지? 오, 뭐야 이거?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모습이야. <laughs> 어, 난 이걸 안 하겠어. 오, 처음부터 신기한데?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. 아, 이게 한 패턴 늦네. 이런 젠장. 좋아, 난 킹슬레이어가 됐어. 한 놈 해치웠군. 저 녀석을 노린다. 어차피 <laughs> 지금은 잡종지렁이야. 지금은. 핫! 아주 간단하지. 내 눈앞에 걸리는 녀석들은. 와, 엄청 길다. 뭐야 저거? 어, 징그러! 위험한 녀석인데? 어, 이 빨간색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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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저 녀석의 둔부를 쫓아가면 <laughs> 정자를 쏟아내고 있어! 저 녀석의 둔부를 쫓아가자. 저거면 날 키워줄 거야. 마치 어미새를 막 본 아기새 마냥, 예, 각인을 새기는 거지. 무지개니까 엄연한 빨간색도 먹어도 된다고. 어, 저거 저거 뭐지? 오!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<laughs> 녀석은 커! 녀석은 엄청나게 크다. 방심하지 마라, 왈도쿤. 아! 한번 달려볼까? 아, 내가 진다. 한번 좀 노려볼 만한데. 후! 야! 아, 내가 바로 킹슬레이어다. 이 게임은 아주 쉬워요, 네, 여러분. 그냥 쪼렙 대 고렙 사냥하면 돼. 이것이 바츠 해방전, 아니 그건 아니지. 엄청난데? 한순간에 영웅이 되었는데? 아, 이 게임 너무나 재밌는 게임이야. 이 게임은 쪼렙 고렙 그런 거 없어. 그냥 죽거나 죽이거나야.
Surprise, motherfucker.
후! 넌 아직 나한테 안 된다고. 네 무지개 성분을 나에게 내놔! 좋았어. 아직 게임이 시작한 지 이제 이 분째인데 이렇게 커지다니 아주 마음에 들어. 어디서 근본도 모르는 잡종 지렁이들이 고귀한 순혈 지렁이 나한테 깝치려고 하느냐. 넌 걸렸어. 아, 주사도모! 근본도 없는 녀석들이라고. 너에겐 고귀한 혈통이 안 보여. 이 잡종 지렁이들이 응? 나 같은 순혈 지렁이한테 고개를 조아려야 되는데 깝치네 자꾸. 저 녀석 한번 노려볼까? 저 녀석도 나 같은 피가 흐르는구만. 나 같은 혈통인가? 와, 근데 이렇게 커졌는데도 내가 아직도 십 위권 안에 안 든단 말이야? 와, 이게 엄청 크구나, 사람들. 아, 지렁이들이지? 사람들이란다. 아니, 이것은!
<laughs> 어, 가끔은 예, 가끔은 이런 것도 먹어줘야 된다고. 어, 위험하다. 신중히 행동했어야 돼. 아, 다리 틀기! 이 기술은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쓰는 기술이지만 특별히 너희들에게 보여주도록 하지! 조심해, 조심해. 아니, 아, 다리 틀기! 젠장! 이걸 두 번이나 쓸 줄이야. 아니, 이것은! 우! 위험했어. 아니, 이것은 뭐지? <laughs> 이런 것도 먹어줘야 된다고. 어리석구나, 약한 자들이여. 니들이 진흙탕에서 잡종지렁이들과 놀고 있을 때 난 옹기 좋고 꽃들이 많은 거름 속에서 인내 시간을 보냈어. 너희와는 차원이 다르다. 뒤지라 먹을들. 후! 아! 아! 괜찮아. 이번에도 킹슬레이어를 노리자고. 핫. 아니야. 나에겐 기회가 언제든지 있다. 저 녀석인가? 후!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어? 후! 작은 차, 어! 후! 아, 내가 이겼잖아! 후! 우후! <laughs> 이런 건 식은 죽 먹기지. 우후! 헛! 헛! 야! Bitch! Bitch! 한심한 녀석들. 너희들에겐 고귀한 혈통이 안 보이는군. 아니, <laughs> 스사노! 이 기술에 걸리는 순간 넌 죽게 된다. 녀석 결국 자살을 선택했구만. 뭐 이해는 한다. 이 기술에 걸리면 공포심이 엄청날 테니까 말이야. 어? 핫! 스사노! 어? 스사노는 안 되나? 후! 아! 음, 쫄았어, 쫄았어. 이 녀석 쫄았어. 이 녀석 아까 그 녀석인 것 같은데? 얼마나 긴 거야? 이 녀석이 죽을 때 난 이 녀석의 몸체를 다 뜯어먹을 것이다. 우후! 우!
<laughs> 헛! 아하! 우! 음! 우후! 아, 전기 흡수! 아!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나요? 슬리더 리오였습니다. 정말 재밌네요. 지렁이 게임 주제에 예, 아가리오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쪼레 고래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정말 재밌어요. 세계적으로 일 위 먹은, 세계적으로 일 위를 먹은 게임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재밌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나가실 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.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저는 왈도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!